자, 뭐 문제 100% 나올 텐데 A, B가 독립이다. A 사건과 B 사건이 독립이라고 하는 순간 바로 따라와야 되겠지. 이거 그냥 써놓고 시작하는 거야. 이 공식 모르면 얘기 힘들어져. 모르면 개념 봐야 돼. A, B가 독립입니다 라고 하는 순간 바로 떠야 돼. 지금 예를 들어서 이거잖아. 동전을 하나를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고 주사위에 짝수면이 나온다. 그러면 동전과 주사위는 독립적으로 움직이지. 그럼 뭐야? 예를 들어서 뭐 2분의 1 앞면이고 짝수가 나오는 건 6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곱해져 버리잖아. 중학교 때 했던 거잖아. 그냥 독립이라는 어려운 말로 쓸 뿐이지. 그죠? 약간 차별화는 시켜야 되지만 이런 뜻이잖아. 자, 그러면 자, 독립이다. 그럼 끝. 교집합이 A 곱하기 B구나. 뭐로 써 있어? 그렇네. 합집합. 뭐야? 아, 이제 써줄게 한 번은 그냥. P 합집합 P, A 합집합 B는 뭐라고? A와 B가 나올 확률이죠? 또는 A 또는 B 사건이 나올 확률은 PA 플러스 PB 마이너스 P A교 B잖아. 이해감? 이런 구조라고 다. 얘를 뭘로 대체한다고? 얘로 집어넣어서 끝내라는 거야. 이해감? 자, 그럼 무슨 합집합이 확률이 3분의 2는 A의 확률이 3분의 1 더하기 PB는 모르니까 X로 넣고 마이너스 이거 대신 이거 집어넣으니까 뭐가 돼? 그치? A는 알잖아. A가 뭐야? 3분의 1이지. 3분의 1 X가 되면서 미지수 PB가 미지수 X로 변해버리면 바로 풀리는 거야. 대부분 이래. 가장 쉬운 문제는 이해감? 독립이란 문제는 다 이런 식이야. 끝. 자, 그럼 뭐가 돼? 이거 3분의 2x, 그지? 3분의 2x. 자, 3을 다 곱해주면 수. 2는 1 더하기 2x. 2x는 1, x는 2분의 1, 이렇게 돼. x가 뭐야? PB죠?